안녕하세요. 송희정입니다. 저는 다양한 매체를 이용해서 작업하고 있고요. 작업 시리즈의 성격에 따라 어, 영상이나 입체, 사진 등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작업은 도자기 흙을 이용해서 작업하고 있고요. 이번 전시에서도 그 결과물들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흙을 이용한 퍼포먼스 영상과 그에 따른 부산물 조각 작업들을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로 우리의 무의식 세계, 즉 내면 세계를 또 다른 형태의 현실 세계라고 지칭하고, 이러한 세계를 우리의 몸, 그러니까 신체의 일부를 통해 표현하기도 하고, 일상의 오브제를 뒤집거나 비틀거나 아니면 그것을 극대화해서 꼬집거나 하는 방식으로 현실 세계에 대해 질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